이러면 벌써 주요 기믹 두 개를 파괴했어. 바닥에 장미꽃 깔리는 거 미리 터뜨려가지고 안 맞도록 조정하는 거랑 방금 원 따라오는 거 그냥 가운데 따라가는 거. 이발 피해. 지금 제 명성이 한 42,000이거든요? 베누스 땅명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딱 베누스 한번 try하러 가보면 좋지 않을까. 근데 베누스는 좀 쉬운 편인가 보네? 엔간하면 딱컷도 깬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아, 포춘코인 7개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고마워요. 아우, 추억의 아이템 포춘코인을, 아우, 고맙습니다. 1단, 2단 강림으로 나눠져 있다고? 아, 그러면 저는 오늘 1단 갈 거니까 1단은 할만한가 보네? 던파에서는 행복하냐고요? 아, 여러분, 제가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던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주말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던파가 너무 재밌어서 피로도를 갈구하게 돼가지고 PC방 갔어. <laughs> 아, 이게 PC방 가면 추가 피로도 주거든요. 아, 더 게임하고 싶다. 물론 이제 뭐 던파도 나중에 고이고 나면은 또 고였을 때 권태가 또 따로 있겠지만은 너무 오랜만에 새로운 게임이라 그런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아, 근데 여러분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여기가 이제 상급 던전이잖아요. 나는 상급 던전도 레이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이 상급 던전 달자모 깨는 영상에서 제가 이 상급 던전을 막 레이드라 그러는데 이건 이제 레이드가 막 아니라고 하는 거야, 댓글에서. 상급 던전이랑 레기온이랑 레이드랑 뭔가 다른가 보네 다. 상급 던전은 그냥 파밍처라고? 아니, 나 지난주에 파밍처에서 뒤질 뻔했는데 무슨 말이야. 아니, 저 지난주에 죽을 뻔했어요. 그때 진짜 마지막 마지막 피로도 영끌해가지고 간신히 깼는데. 상황판 보고 하는 게 레이드, 그냥 뚜까 패는 게 레기온이라고? 아, 그러면 레기온은 그냥 보스랑 1대1 싸움을 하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이구, 역캐들이 가슴이 왜 이래. 아, 베누스가 미의 여신이에요? 아, 그러면은 상급 던전은 레이드라기보다는 그냥 파밍처고, 레기온은 레이드긴 한데 그냥 보스랑 1대1 대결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고, 레이드는 보스랑 대결을 하는데 전략적으로 상황판까지 봐가면서 여러가지 전략적으로 움직임까지 해야 되는 건가 보네. 파티원들이랑 전략을 나눠서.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베누스 한번 가볼까요? 미망의 꽃잎을 완료해야 된다고? 잠깐만, 이거 스토리 밀다가 피로도 다 쓰면 어떡해? 이거 하는데 지금 피로도 까이는 거 아까운 거 정상인가요? <laughs> 지금 스토리 던전에다가 피로도 8을 썼네? 아, 그래서 보통 스토리를 부캐로 밀어요? 그러면은 던파는 캐릭터마다 스토리 밀어줄 필요 없어요?
아, 한 캐릭만 밀면 바로 스킵이 가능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제 여자친구 점핑권 없이 던파 시작했거든요? 지금 100레벨 도착했습니다. <laughs> 던파 진짜 열심히 해. 거기다가 충격적인 사실, 여자친구가 이제 피로도 다 쓰고 던슬렁 던슬렁 하다가 아, 할 거 없다, 어떡하지? 이러다가 이제 버프 하나 추가했어요. 뮤즈 만들어서 걔도 피로도 밀더라고. 나보다 열심히 해. 지금 아라딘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 피로도 그만 뺏어. 벌써 20 피로도 썼어. 피로도 그만 먹어. 피로도 그만 먹어. 부캐 마냥 키운 다음에 뭐 하고 싶음? 저 아수라 하고 싶은데? 아수라가 부캐의 정석이야? 아니, 저는 부캐의 정석이라 아수라 하려는 게 아니고 컨셉이 마음에 들어서 하려는 건데? 멋있잖아. 던파 유저들한테 약간 그지 이미지라 멋있지 않다고요? 아수라가 왜 그지 이미지야? 광복 캐릭으로 유명했어가지고 쌀먹 이미지 있다고? 그러니까 이유가 뭐야? 아수라가 이제 공격 범위가 넓어가지고 쌀 캘 수 있는 던전을 빨리 돌 수 있는 캐릭터였나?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쌀먹 이미지가 있나? 아, 스킬 세트이 노가다하기 편해서. 아, 로스트아크랑 똑같네. 로아도 이제 지금 저기 엘가시아 가면은 막 모코코 달린 summoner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laughs> 근데 이제 summoner 분들 뭐 제가 뭐 그렇게 막 나쁘게 생각하고 그러진 않아요. 나는 그냥 컨셉이 좋아가지고 하고 싶던데, 아수라. 어? 아니, 종민이 형 내 아내임 드립에 그렇게 수줍어하더니 꼴자랄이었네. 아, 다들 강림 초기 때 베누스 벗기기란 방제가 많았어요? <laughs> 아니, 베누스 강림이 처음에 되게 어렵게 나왔을 텐데 이거 동기부여가 엄청 크게 됐겠네. <laughs> 제가 이제 얘기 들었을 때는 던파에 아무리 심각한 문제들이 생겨도 브금팀이랑 도트팀은 욕하지 않는 게 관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이제 베누스 들어가는 곳인가? 일단은 쉽다고 하니까 오늘은 좀 가볍게 깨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와, 완전 땅명성이네. 제가 지금 이제 42,000이니까. 오늘도 헤딩하냐고요? 헤딩으로 가죠. 예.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좋아. 지금 이제 상급 던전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뚫어가는데 전부 다 싱글 모드가 가능하다는 거. 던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드 컨텐츠까지 싱글 모드를 지원하니까 도전해보기가 너무 편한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베누스 저지 시작? 난이도를 선택해주세요. 우아한 황금의 목걸이? 뭐야? 이거 뭐야?
사라지세요.
이거 뭐야? 누구세요?
이연 똑바로 하거라.
나야?
사라지세요. 당신의 아름다움
뭐야? 일로 왜 왔어? 탭키 누르니까 일로 이동했어. 왜 맘대로 이동하지? 탭 누르니까? 이건 뭐죠?
품는구나.
천사의 비단. 사용시 전방으로 비단을 던져 대상 위치로 이동하고 특정 물체를 가져올 수 있다.
답답하구나.
공중에서 사용시 사용 가능한 대상에게 이동한다.
예뻐져라.
잠깐만. 내 레미의 손길에 왜 8개 표시가 있지? 설마 물약 개수 8개 제한 이런 건 아니겠죠? 어? 됐다. 물약 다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아, 물약 개수 제한이 있구나. 아, 이게 마음 편하게 물약 먹으면 안 되는구나. 전처럼. 일단 한 새끼 잡고 생각해. 오케이, 컷.
숨쉬는 것조차 거슬리는구나.
됐어? 어?
이곳에서
와, 도트 진짜 잘 찍는구나. 잠깐만, 물약 충전 안 해줬잖아. 잠깐만, 잠깐만. 물약 충전 안 해줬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발버둥 쳐보아라.
쉽다며. 아, 여기부터 이어서 해주는구나. 어? 근데 오른쪽 가슴에 점 있네요?
이곳에서 꽃들 속에서
뭐야, 나 따라온다.
꼴이 참 무섭구나.
뭐 잠깐만, 이거 패턴 익혀. 아, 따가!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아니, 근데 줄수가 왜 이렇게 높냐? 피통이 왜 이렇게. 아,
너무 쉽게 죽진 마라.
씨발!
익숙한
아, 꽃을 미리 밟아가지고 없앨 수가 있네. 맵에 가득 차기 전에. 오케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
상급 던전보다 쉽다며. 우리한테는 쉽다고요? 아, 꽃 너무 많이 핀다. 아, 이거 좀 그렇잖아. 이거는 적당히 해.
초라하기 짝이 없구나.
꽃이.
제법 날카롭구나.
아니, 왜 맞는 거지? 아, 오히려 방금 그 패턴에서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가운데로 가, 일단. 오히려 가운데로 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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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이러면 벌써 주요 기믹 두 개를 파괴했어. 바닥에 장미꽃 깔리는 거 미리 터트려가지고 안 맞도록 조정하는 거랑 방금 원 따라오는 거 그냥 가운데 따라가는 거. 이발 피해.
쫓아라.
<laughs>
꼴이 참
아니, 탭키 눌러서 보스 뒤로 바로 이동할 수 있다며. 아니, 이동했는데.
초라하기
아니, 뭔가 이번 턴에 깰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패턴 다 적응했기 때문에 이것만 깨면 일단 끝이에요?
짝조차
근데 베누스 누나 저 입장하는 컷신 볼 때마다 살짝 들어 올려보고 싶네.
발버둥 쳐보아라. 수 없음을 깨달아라.
잠깐만, 이렇게 꽃 깔려있을 때 이거 패턴 시작하면은 이거 제 입장에, 제 입장에, 제 입장에. 아니, 이게 죽었을 때 만약에 빨리 죽었다? 그러면은 그냥 빠르게 바로 후퇴를 해야 돼. 그래야지 코인을 쌀먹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코인 쌀먹 필수야 이거 게임.
발버둥 쳐보아라.
큰일 났다. 야, 물약 썼어, 물약 썼어. 후퇴, 후퇴, 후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니, 근데 탭 눌렀을 때 어떤 때는 쟤한테 갖다 붙고 어떤 때는 그냥 무슨 영혼만 슈라라락 하고, 이거 어느, 이거 봐, 영혼만 슈라라락 하지.
익숙한
이유가 있나? 베누스 앞에 있는 장판을 다 지워야 돼. 그래야지 딜로 오면서 요거 기다릴 수가 있어. 그렇지.
뭐야?
너무 쉽게 죽지
풀피였는데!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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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laughs> 아니, 후퇴 태특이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고 결국 레이드 게임은 완벽한 도자기를 깎는 게임이야.
속에서
방금 도자기가 완벽하지 않았어. 무력화 게이지. 무력화 게이지는 몬스터에게 가는 공격이 더 강할 수 있도록 빠르게 차감시킬 수 있다. 아, 이 게임에도 무력화 게이지가 있네. 아, 던파에도 찐무가 있구나. 이번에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이 발칙한 것
컷. 할만하네. 일단은 할만해.
찬란한 황금의 빛으로
와, 이거는
보잘것없는 생이 마감.
아니 도트로 좀 인간의 한계를 넘었는데? 뭐야? 일단 끝난 거 아니야? 뭐 방금 당연히 끝나죠. 뭐야? 어디야? 어디가 정답이야? 뭐야? 어?
1패 끝, 2패 시작.
이 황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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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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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laughs> 절대 코인을 쓰지 마. 아니 지금 phase가 여러 개구만. 아니 난 잡은 줄 알았지 방금. 여기 딱 들어가. 아, 맨 처음에 기믹을 알려주고 시작하는 거네. 반짝이는 곳이 안전지대니까 저거 따라가셔야 돼요 라고 맨 처음에 친절하게 기믹을 알려주고 시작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이제 이걸 알려준다는 건 뭐다? 이거 패턴 알려준 걸로 이 레이드 내내 장난칠 거야? 지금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니 근데 체력이 13,000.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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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가? 하, 이해했다. 터지고 들어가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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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가. 가운데 장판 생기면은 터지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 나갔다가, 나갔다가, 어?
이리 오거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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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황금의 광채? 뭐야 이거? 기믹 시작했어, 기믹 시작했어, 기믹 시작했. 오케이. 황금구슬 3개를 먹어가지고 안전한 황금구슬로 들어가면은 즉사기를 피할 수가 있다. 때려, 때려, 때려. 황금의 광채, 황금의 광채. 하나, 둘. 근데 황금의 광채는 왜 멘트를 안 해줘? 됐어, 지금 딜러. 그럼 이제 공중에 뛰어. 공중에 왜 안 뛰어? 4개 먹어야 돼. <laughs> 깜짝아, 씨. 죽을 뻔했네. 근데 방금은 오히려 잘했어. 왜냐면은 끝까지 딜을 넣었기 때문에. 그죠? 3개까지 먹고 장판 깔고. 아이고, 나 무서워서 좀 빨리 먹을래. <laughs> 아이 무서워. 혹시 실패할까봐. 아이 무섭네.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아, 거울 타면 이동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갔다가 얘 들어가면 나갔다가.
아니 이 새끼 왜 어떨 땐 터트리고 어떨 땐 안 터트려? 탭키 써서 붙으면 되나? 아? 여기서 이 친구가 장판을 퍽 때려. 그럼 탭으로 들어가. 다시 또 나가. 다시 들어가. 수고. 러지컷. 근데 요즘은 그거 없나요? 보스 때렸을 때 그 미스 뜨면 stuck이라고 뜨는 거 없나요 이제? 옛날에는 격투 가가지고 보스 때렸을 때 미스 나면 stuck 뜨고 그랬는데. 수고요. 깼잖아.
결국 짓이다.
가볍잖아.
내가 바로 욕망과 미의 여신 베누스다. 오랜만이군.
아니 이게 무슨
보여라, 네 가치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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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겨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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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
해적까지 함께하니.
자, 지옥 들어가자.
저도 감사합니다.